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캠핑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집에만 있기는 아쉽잖아요. 그래서 오늘 일단 캠핑을 예약해서 떠나보려고 합니다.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laughs> 오늘 날씨가 정말 추워요. 영하 14도, 15도 이렇더라고요. <laughs> 제가 과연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안녕. 여러분, 제가 가다가 농수산물 시장에 들려서 가리비를 샀거든요. 원래는 구매하는 장면을 찍을까 했는데 아시다시피 농수산물 시장은 호객행위가 심하기 때문에 차마 카메라를 들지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구매할 때 물론 선의의 거짓말이겠지만 저보고 이쁘니까 많이 드린다고 하시면서 주셨거든요. <laughs> 참 기분이 지금 좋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봐요. 안녕. 소떡소떡. 저기 앞에 루돌프 차량이 지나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너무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안 귀여우면 어쩔 수 없고요. 캠핑장 가고 있는데 이렇게 꼬불꼬불 거리는 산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산이라 그런가 아직 눈이 좀 덮여 있네요. 이게 바로 낭만? 여러분, 제가 여기 근처에 하나로마트 들렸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작아서 물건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포천 쌀막걸리라고 이게 여기 천안 지역 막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구매를 해봤는데 글쎄 직원분이 미성년자 아니시죠? 하면서 저한테 신분증 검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렸어요. 이게 얼마만에 <laughs> 검사인지 민증 검사를 오랜만에 해서 기분이 좋아요. 그럼 이따 봐요. 여러분, 드디어 다 왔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거의 4시간 걸렸어요. 절대 4시간 거리는 아닌데 오다가 수산물 시장도 들리고 마트도 들리고 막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체됐어요. <laughs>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입구는 이렇고 여기 카페를 이렇게 운영하시고 오두막이 이렇게 3개가 있어요. 좀 이따 더 자세히 둘러볼게요. 여기 캠핑장이 도착했고요. 주인분이 카페도 운영하시는데 잠깐 앉아있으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주인분이 주신 커피. 오늘 제가 묵게 될 오두막입니다. 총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저 혼자 와서 저는 이게 제일 쬐끄만 오두막이래요. 그래서 이걸 쓰기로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장작 피우는 곳이 있고 안에 내부는 이렇습니다. 화목난로랑 침대, 전기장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침대의 이불은 저 쓰라고 추가로 주셨습니다. 그럼 구경 끝. 네. 네.
하나씩 하나씩 넣으세요.
네. 아까 배고파서 사온 김밥. 맛있는 거. 가리비가 이렇게 익었어요. 화덕난로에서. 맛있는 거 가리비. 맛있는 거 고구마. 지포 구워볼게요.
지포 맛있는 거. 화목난로에서 닭꼬치를 구워볼까 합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어요. 이 남긴 것도 어떡해. 누가 좀 와서 먹어줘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장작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장작 다 탈 때까지만 입다가 나가려고 얼추 정리는 다 했거든요. 안녕.
왜 이렇게 꽉 차 있지? 너무 웃기지 않아요? 진짜 캠핑 전문가 같네요. 안녕, 부싯돌. 이렇게 밖에 트리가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나무가 있고 창이 엄청 커서 예쁜 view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불멍을 할 수 있는 카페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작을 돈을 주고 구입하면 불멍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완전 감성 카페 아닌가요? 이것이 바로 낭만? 저는 이제 카페 구경을 마쳤고요. 커피랑 머핀을 다 마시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집에 가는데 하늘이 뭔가 이뻐서 한번 찍어봤어요. 그럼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